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하루 예배로 출발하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또한 이렇게 만남의 장인 예배를 허락하셔서 하나님 앞에 나와 무릎 꿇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연약한 우리를 만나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우리의 삶을 지도하시는 성령님의 세미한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그 음성에 순종하는 마음을 주시며 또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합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456장 찬양드립니다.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고된 일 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부활의 주 따라가려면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주 안에서 길이 살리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너의 죄악의 짐 무거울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마음 문 열고서 주를 모셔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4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81쪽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 내용이 3장 마지막 부분에서부터 이어지고 있습니다. 3장 마지막 부분을 요약하면 성도가 세상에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내용입니다. 그런 후 베드로는 오늘 본문 2절에서 언제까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밝히고 있습니다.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육체의 남은 때가 언제입니까? 우리가 이 땅 위에 육체를 입고 살아있는 바로 이 시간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에게 허락된 인생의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 인생의 남은 시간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현실입니다. 우리의 육체의 본성은 자꾸 사람의 정욕을 따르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3절입니다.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베드로는 사람의 정욕을 따르는 삶, 즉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대로 잘못 살아온 삶은 지나간 때로 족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육신이 원하는 대로 살았던 삶은 예수님을 믿은 후에는 족한 줄로 알고 끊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베드로 사도는 이러한 삶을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이라고 합니다. 즉 사람의 정욕을 따르는 삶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 아닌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의 삶이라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는 이방인의 삶, 즉 사람의 정욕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바로 음란, 정욕, 술 취함, 방탕, 향락, 우상숭배라고 말합니다. 앞에 두 가지 음란과 정욕은 성적인 죄악들이고 뒤에 나오는 세 가지 술 취함, 방탕, 향락은 술과 관련된 것이고 마지막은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하는 우상숭배에 관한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이 모든 것들은 지나간 때, 즉 예수님을 믿기 전에 행한 것으로 족한 줄로 알고 끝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구원받은 이후 육체의 남은 때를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이것이 바로 베드로 사도가 이 4장과 5장을 통해 권면하려는 내용인데 우리는 오늘 3절까지만 묵상하려고 합니다. 베드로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육체의 남은 때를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 1절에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여기 갑옷을 삼으라는 말은 무장하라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이와 비슷한 내용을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바울은 우리가 갑옷을 입어야 하는 이유, 즉 무장해야 하는 이유를 마귀의 간계를 대적하기 위해서라고 밝힙니다. 그리고 무장하는 방법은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해야 한다고, 다시 말해 예수님의 힘으로 무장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귀를 대적해야 합니다. 이는 주 안에서 주님을 의지함으로 딱 버티고 서서 쓰러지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전투는 이미 예수님께서 승리하신 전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을 의지하여 마귀를 대적하며 버티고 서 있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베드로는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라고 표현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의 고난을 받으심으로 마귀와 세상에 대해 승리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의 죄를 멈추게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예수님이 당하신 십자가의 고난이 갖는 의미가 죄 짓는 삶을 끝내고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고 우리에게 본을 보이신 사건이라는 것이 베드로 전서의 중요한 가르침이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21절에서 24절입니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으신 것처럼 우리도 육체의 남은 때를 예수님께서 고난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셨던 것처럼 그 길을 걸어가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고난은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께서 가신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거룩한 백성으로 육체의 남은 때를 살아가는 것이고, 이것이 바로 베드로전서의 핵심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이 우리의 죄를 멈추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를 괴롭히던 죄와 악의 공격으로부터 안식을 누리게 하신 방법과 통로가 바로 고난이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연합함으로써 고난에 동참하면 죄를 그치는 안식을 얻고 계속적으로 안식을 누릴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이것을 바꾸어 이야기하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육체의 남은 때를 사람의 잘못된 욕심을 따라 살면서 죄로부터 자유하기를 원하거나 쉼과 평강을 누리기를 바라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라는 뜻입니다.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육체의 남은 때는 치열한 영적 전쟁입니다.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로 상징되는 세상과의 전쟁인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 믿기 전에 행하던 것을 구원받은 이후에도 계속 가지고 있는 것이 문제입니다. 버려야 할 정욕과 탐욕, 방탕, 향락, 우상숭배를 계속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나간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를 해치고 자신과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만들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허락된 육체의 남은 때를 성화의 시간이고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는 여정으로 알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음란과 정욕과 같은 것들을 버리고 악한 영들과의 치열한 영적 싸움에 마음을 굳게 하고 지켜야 할 것들을 지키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믿음과 경건을 위해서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고 말씀 묵상, 예배 생활, 기도 생활을 다 등한시하면서 열심히 모으기만 하고 나누지도 베풀지도 않고 살면서 나는 잘 살고 있다고 스스로 착각하는 교만한 삶을 버려야 합니다. 또한 육체의 남은 때는 기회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며 봉사할 기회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가족, 형제와 이웃에게 감사할 기회의 시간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을 마치고 주님 앞에 섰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구원받은 이후 육체의 남은 때를 어떻게 살아야 할지 베드로 사도의 권면을 통해 깨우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먼저 예수 믿기 이전에 행하던 사람의 정욕을 따르는 삶을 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예수님의 고난을 본받는 삶을 살며 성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기회의 시간에 사랑하고 섬기며 감사하게 하시고 믿음과 경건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111 기도를 통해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또한 온 세계의 사람들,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